네, 안녕하세요. AP투자연구소의 윤사무엘 팀장입니다. 오늘 알아볼 기업은 전일에 이어서 SK바이오팜이고요. 코드번호는 326030입니다. 현재 11월 11일 수요일 3시 43분을 지나고 있고요. 어제 이어서 오늘도 SK바이오팜에 대해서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종가 같은 경우에는 조금 약간 약보합 흐름으로 끝났습니다. 네, 변동폭은 상당히 적고요. 약 3에서 4% 정도 변동폭을 위아래로 보여주고 있고요. 조금 시초가 자체가 조금 어떻게 보면은 전에 고가를 좀 높이면서 시작을 했던 부분에 있어서 좀 아침 초반에는 좀 기대감이 있었죠. 예, 근데 이 종가 같은 경우에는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이전에 꼬리가 달렸던 구간들을 테스트하는 위치를 보여주고 있다. 그리고 오늘 MSCI 지수의 편입이 공식적으로 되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좀 외국인들도 샀고요. 그 다음에 개인들도 오늘 샀는데 최근에 좀 적극적으로 이제 기관 쪽에서 수급이 들어오다가 오늘 좀 기관 쪽에서는 살짝 팔았습니다. 예. 뭐 특별한 수급의 이탈은 없다라고 보고 있고요. 네. 뭐 여전히 저는 나쁘다라고는 생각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네, 괜찮아 보이고요. SK바이오팜 같은 경우에 제가 이제 한 두 달가량 리뷰를 매일같이, 매일은 아니지만 거의 일주일에 한 3회에서 4회 정도 하고 있는 거, 영상 꾸준히 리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 보니까 사실 이게 대형주 쪽이 또 화려하게 움직여줄 때는 화려하게 움직여주지만 조금 약세를 보일 때는 좀 지지부진한 흐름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 초반에 어떻게 이렇게 좀 주가가 좀 거래대금이 유지가 되는지 아니면 거래량이 꾸준히 유지가 되는지 봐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거래대금이 좀 유지가 된다라고 하면은 좀 필요한 거래량 같은 경우에는 한 못해도 한 1,000억, 2천억 정도는 보여줘야 꾸준히 좀 올라가는 흐름을 보여주지 않을까. 네. 여기도 보시게 되면은 올라갈 때는 한 2천억 가량 정도를 보였어요. 이번 최근 올라가는 파동에서도 약 1,900억 정도, 1,500억 정도가 발생이 됐는데 다시 한 번 더 여기를 돌파하기 위해서는 한 거래대금으로 따지면은 한 2천억 정도가량 나와주면은 그날은 좀 상승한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오늘 뭐 SK바이오팜 제가 이제 많이 리뷰를 하다 보니까 내용적인 측면에서는 뭐 크게 다를 내용은 많지는 않아요. SK바이오팜 같은 경우에는 뭐 처음 보시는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어요. 네, 처음 보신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만 설명드리게 되면요. 신약 개발 사업을 영위를 하고 있고요.
글로벌 신약 시장을 타겟으로 이제 중추신경계 그리고 뇌전증 분야의 혁신 신약 개발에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혁신 신약 개발에 집중을 하는 국내의 대형 제약사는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예, 대형 제약사, 그러니까 기존에 해왔던, 예전부터 해오던 업체들 같은 경우 뭐 셀트리온은 당연하고 뭐 HLB 이런 종목들도 있었고, 예전에는 뭐 신라젠이라든지 지금은 조금 약세 흐름을 보이고 있지만 어떻게 보면은 그 뭐죠? 예, 헬릭스미스 이런 종목들이 이제 신약 개발 쪽에 집중을 했었던 기업들인데 하고 있고요. 지금 우리나라 좀 대기업에서 이렇게 밀어주고 있는 기업은 좀 처음이지 않나. 물론 삼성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도 있는데 삼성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에 CMO 기업이고 그 안에 이제 삼성바이오에피스, 네, 그런 기업이 이제 혁신 신약을 개발을 하고 있죠. 일단 뭐 이 정도로 있고, 최근 근데 이제 나름 여기 업계에도 많은 기업들이 나서고 있고요. 네, 시장 자체가 지금 당장 크다라고 볼 수는 없는데 점차 커지고 있는 시장이죠. 예, 왜 그러냐면은 이제 어떻게 보면 고령화, 의료기술의 발달로 인해서 전 세계적으로 이제 고령화 인구가 크게 늘어나고 있고, 이로 인해서 이와 이제 나이가 들면 들수록 운동 조절 기능이 떨어지고 뭐 언어 전달이라든지 기억력이라든지 호르몬 분비가 계속해서 줄어들기 때문에 이게 다 중추신경계랑 다 관련이 되어 있다. 네, 그러면서 이제 이와 관련된 질환 발병률도 계속 증가하고 있는 추세고요. 그렇기 때문에 시장은 조금 더 파이는 계속해서 조금 더 우상향하는 흐름을 보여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SK그룹의 이제 신약 연구개발 프로젝트에서 이제 시작을 했었고요. 현재 미 FDA에서 승인을 받은 파이프라인이 한 2개가 있습니다. 예, 처음으로 이렇게 받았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아시아 임상 3상에 대한 모멘텀이라든지, 그다음에 유럽에서도 이제 그런 NDA 허가 모멘텀도 현재 기대가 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만 1월 달에는 뭐 예전에도 설명을 드렸지만 보호예수 물량이 풀립니다. 상당히 큰 규모로 풀리고요. 그때까지 어떻게 이제 기관 쪽에서 이제 주가를 컨트롤할지, 사실 이게 개인 투자자들의 종목은 아닙니다. 이런 대형주 같은 경우에는 개인 투자자들보다는 기관이나 아니면은 외국인들이 컨트롤을 하고 있기 때문에 기관에서 팔아버리는데 주가가 버틴다 그러면 보통 이제 외국인이 받아서 물량을 받아서 올리는 경우도 있고 버티고, 그다음에 외국인이 판다라고 하면은 또 기관이라든지 연기금 쪽에서 이제 컨트롤을 한다, 주가에 대해서. 예, 물론 주체는 누군가는 있겠죠. 누군가는 있는데, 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저 같은 경우에는 대형주 쪽은 그래도 제가 좀 자신이 있는 분야예요. 뭐 삼성전자가 되었든 셀트리온이 되었든 뭐 자신이 조금 있는데, 이게 신규 상장주다 보니까 좀 그렇게 기준이 많진 않아요. 기준이 많진 않지만 그래도 여기서 그래도 기준을 잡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 기준이 제가 틀릴 수도 있고 뭐 맞을 수도 있는데, 예, 틀리는 경우도 있고 맞는 경우도 있는데 제 기준대로 그냥 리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뭐 결국에는 주식이라는 건 대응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미래의 일은 아무도 모릅니다. 예, 다만 어떤 가능성을 열어두고 우리는 거래를 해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현재 5일 정도 이렇게 음봉 마감을 계속해서 하고 있어요. 고가에서. 예, 상당히 고가에서 하고 있고, 의미 있는 자리를 찾으라 그러면 여기에 종가, 네, 이 종가 구간을 이탈을 하는 흐름은 아니죠. 예. 근데 매매한 사람 입장에서는 참 고민이 되죠. 아, 저항을 5일 정도 이렇게 받고 있고, 예전에도 한 차례 이렇게 거래 대금, 거래량을 동반해서 이렇게 상승을 했다가도 이렇게 갭으로 뛰었다가도 이렇게 저항을 받았던 구간이니까 사실 고민이 되는, 많이 고민이 되는 위치도 맞아요. 예, 뭐 들고 있는 사람 입장에서는 고민이 되죠. 아, 또 빠지는 거 아닌가? 그래도 지금이라도 수익이 났는데 수익을 챙길까? 이런 고민도 하실 거고, 신규 매수 관점에서는 자꾸 음봉으로 떨어지면은 쫄리죠. 예, 쫄립니다. 예. 근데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나쁘다라고 생각은 안 합니다. 물론 내려가면은 대응을 해야겠죠. 예, 당연히 대응을 해야 되겠지만 지금까지 아직까지 오늘까지는 나쁘진 않다. 예. 실제로 제가 이제 우리기술투자라는 종목도 이게 완전 이제 소형주니까 소형주라고 말하기에는 뭐하고, 어쨌든 이거 SK바이오팜에 비하면 완전 소형주인데, 이게 비트코인 관련주인데, 보시면은 저도 그러니까 이때 제가 매수 관점을 봤었거든요. 우리기술투자. 근데 이때도 보시면 우리기술투자 같은 경우 이때 3일 정도 음봉이 발생이 된 게 보이시죠? 예. 그리고 나서 하루 이틀, 3일, 4일, 5일. 예. 그 다음날 양봉을 뽑아주니까 그 다음 지난주 금요일은 우리기술투자가 주도주였잖아요. 어떻게 보면 핵심 주도주였는데 이때 양봉을 뽑아내고 약 16% 급등, 그 다음에 28% 급등. 그리고 이날이 이제 11월 4일이었는데 11월 4일 날 보시게 되면은 이때 이제 외국인들이 좀 팔았어요. 예, 그러면서 이제 개인 투자자들도 헷갈리게 만드는 구간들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거랑 뭐 별반 다를 게 없다. 예, SK바이오팜 같은 경우에는 글쎄요, 이제 또 주봉 마감이 이틀이 남았죠. 예, SK바이오팜도 이제 주봉 마감을 앞두고 있고, 그런 부분에서 어떻게 이제 종가를 형성을 할 건지에 대해서도 한번 이제 내일부터 내일 모레까지는 또 그걸 봐야 될 것 같고, 아직까지 5일선은 잘 지켜주고 있죠. 주봉상 5일선은 잘 지켜주고 있고, 일봉에서는 전반적으로 60일선, 21선, 5일선, 5일선을 조금 깨긴 했죠, 지금. 예, 근데 밑에 지지선도 상당히 많다. 예, 밑에도 지지선이 많기 때문에 지지선이 많다는 거는 그만큼 또 매수로서 동참하기에는 나쁜 조건은 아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예, 그래서 오늘 뭐 특별한 이슈는 없었는데, 이슈는 있었죠. 네, 뭐 이슈는 있었는데, 예, 이 정도 하나 있더라고요. 예, 찾아보니까 MSCI 지수 편입 이슈랑 이제 수면장애 치료제 솔리암페톨, 를 만성피로 증후군 치료제로 개발하기 위해 연구자 임상에 착수를 했다라는 소식이 있습니다. 미국 연구팀에서요. 네, 이것도 다음 시간에 한번 읽어드리게 될 것 같고요. 네, 오늘은 리뷰는 이렇게 간단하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성공 투자하십시오. 그리고 무료 추천 종목을 매일매일 드리고 있습니다. 네이버에서요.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시고 웹사이트 상단에 AP투자연구소로 홈페이지로 갈 수 있는 링크가 나옵니다. 클릭하시게 되면 홈페이지로 접속을 하실 수가 있고요. 화면 가운데 라이브로 깜빡깜빡하는 게 보이시죠? 그 밑에 2020년 무료 추천 종목이 있습니다. 클릭하시게 되면은 매일매일 저희 소장님께서 댓글로 리딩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11월 6일, 11월 5일 계속해서 매일매일 추천 도와드리고 있고요. 오늘의 추천 종목의 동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7시 47분부터 댓글 리딩에 들어가신 걸 보실 수가 있고요. 간밤에 있었던 주말간 미증시에 대한 설명부터 상승과 하락에 대한 이유까지 댓글로서 리딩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9시가 되면 추천 종목이 나오게 되는데요. 종목명, 매수가, 1차 목표가, 손절가가 함께 제시가 됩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젠큐릭스, 휴림로봇이 추천이 나왔고요. 젠큐릭스 같은 경우에 현재가 19,150원 기준 매수, 1차 목표가 19,700원, 손절가 18,300원으로 대응합니다. 라고 목표가와 손절가가 같이 제시가 됩니다. 그랬을 때 주가가 상승하게 되어 목표가에 도달했을 때는 목표가에 도달했다고 댓글로서 리딩을 도와드리고 있고, 하락하면 하락하게 되었다고 손절에 대한 리딩도 함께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 무료 추천 종목은 로그인을 하지 않아도 누구나 다 볼 수 있는 공개되어 있는 댓글 리딩이기 때문에 홈페이지에 오셔서 종목이 필요하신 분들은 많은 도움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